지난 시간에는 예수님께서 우리가 공생애 사역을 하시기 전에 말씀을 가르치신 그런 장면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공생을 시작하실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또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뿐만 아니라 모든 백성의 질병과 약한 것들을 고치셨다라고 우리 4장 하반절에 말씀해 두고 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하실 때에 우리의 영혼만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시고 또 복음을 전하시면서 우리의 영혼만 구원하신 것이 아니라 백성들의 모든 질병과 또 모든 약한 것들을 다 고치신 거죠. 삶을 다 고치시면서 우리가 우리의 영혼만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몸과 또 우리의 연약한 부분들을 삶을 다 구원하시면서 우리의 몸으로도 하나님의 거룩한 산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사역하신 것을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신앙생활은 우리의 영혼뿐만 아니라 영혼이 구원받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몸도 구원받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르게 몸의 의의 제사를 드리고 바른 몸을 드리고 바른 삶을 드릴 수 있도록, 그래서 균형 잡힌 신앙생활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지난주에 살펴보았습니다. 자, 오늘은 마태복음 5장의 산상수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1장부터 4장까지는 예수님의 족보에 대해서 나오죠. 족보에서 나오고 또 구약의 여러 예언의 말씀들이 성취된 것을 이야기하면서 예수님께서 메시아사라는 것을 선포해주고 있습니다. 1장부터 4장까지는. 그리고 이제 5장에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첫 번째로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첫 번째 얘기할 때에 정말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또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할 때에 첫 번째는 가장 중요한 내용이 나오죠. 가장 중요한 내용. 이것처럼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처음 시작하시는데 첫 번째 나오는 가르치시는 말씀이세요. 얼마나 중요한 내용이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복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복. 우리는 복하면 너무 좋죠. 예, 다들 복 받기를 원하고 또 그것을 또 사모합니다. 예, 하나님께서 또 우리에게 복 주시길 원하세요. 그러면은 진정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시는 그 복이 무엇인가, 우리가 무엇을 받길 원하신가라는 것이죠. 그 당시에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은 하나님 나라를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어떻게 생각했냐면은 이 땅의 하나님의 나라는 메시아가 와서 정치적이고 사회적인 왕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왕이 아주 강력한 왕이 되어서 이스라엘을 다 식민지를 몰아내고 이스라엘을 아주 위대한 나라로 만들어서, 그래서 성전도 멋있게 만들고, 그래서 여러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이방 나라들을 이렇게 점령하는 그런 영향력을 미치는 그러한 왕이 바로 메시아의 왕, 또 하나님의 나라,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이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또 받는 복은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부유한 것이 하나님의 복이다. 건강한 것이 하나님의 복이다. 그리고 가정이 잘 되고 사업이 잘 되고 모든 것이 다 만사형통한 것이 하나님의 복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이것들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우리에게 주시는 복들이죠. 그런데 거기서 오는 좀 오류들이 있었어요. 그것이 뭐냐면 그렇게 만사형통이 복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야, 저 부자는 하나님께 무슨 일을 했길래 저렇게 복을 받을까? 자녀들이 잘 되면, 야, 저 사람은 하나님께 무슨 일을 했길래 저렇게 자녀들이 잘 되는 복을 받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죠. 그리고 뭔가 질병에 걸리거나 가난해지면은 저 사람은 하나님 앞에 무슨 잘못을 했길래 저렇게 벌을 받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던 당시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들이 생각하고 있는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복은 그런 1차원적인 그런 모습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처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유대인들에게, 하나님 백성들에게 가르치시면서 강조한 내용이 바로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복이 무엇이냐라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생각했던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복에 대한 생각들이 있었는데 예수님께서는 그것이 아니라 진정한 하나님의 복은 바로 이것이다 라고 오늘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께서는 어떤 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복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까? 많은 분들이 진정한 하나님의 복은 이 땅에서 그래도 적당히 잘 부유하게 지내고 적당히 또 건강하고 자녀도 잘 되고 사업도 잘 되고 또 이렇게 잘 지내고 교회 생활도 잘하고 하다가 천국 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복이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경향들이 좀 많이 있는 것을 봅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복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3절 보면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리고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다.
온유한 자, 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긍휼히 여기는 자, 마음이 청결한 자, 화평하게 하는 자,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는 복이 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에게 욕을 듣고 또 박해받고 핍박받는 이런 것이 복이다. 그래서 너는 이런 일들이 있을 때에 너희들은 11절 말씀 어떻게 해요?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12절 말씀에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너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다. 저는 신앙생활하면서 목회생활하면서 궁금한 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성도님들 가정에 심방을 갔을 때에 하나님 앞에 가정에서 심방하면서 축복하지 않습니까? 그 가정을 위해서 축복하고 자녀들을 위해서 축복할 때에 이 팔복의 복을 축복하면은 반응이 과연 어떨까? 그런 것이 좀 궁금할 때가 있어요. 네. 한번 보십시오. 성도님들 자녀 이게 축복할 때에 우리 성도님 자녀분들이 이런 것들은 좀 그래도 아멘할 것 같아요. 어떤 부분이냐면 온유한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은 아멘할 것 같아요. 또 긍휼히 여기는 자, 마음이 청결한 자, 또 화평케 하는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은 아멘 할 것 같아요. 그런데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혹은 애통하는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혹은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혹은 의를 위하여 박해받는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은 과연 그 심방 속에서 아멘을 할까? 좀 그런 궁금함이 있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좀 어떻습니까? 그래서 가정 심방을 받는데 애통하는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은 아멘, 이것이 정말 마음속에서 나오실까요? 아니면은 목사님 이거는 좀 부담스러운데요 <laughs> 이렇게 <laughs> 하실까요? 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진정한 복이 뭔가를 좀 더 깨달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복을 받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는가에 초점을 많이 맞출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복을 받기 위해서 내가 전도를 좀 더 해야 되는데, 하나님 나라의 큰 상급을 받기 위해서 내가 좀 더 봉사를 해야 되는데, 예배, 기도 생활 어떤 것들을 좀 잘 해야 되는데 라고 생각하는 그런 경향들이 있습니다. 물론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충성스럽게 하나님 앞에 감당해야 됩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해야 될 일들이죠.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 보면은 하나님 나라의 복을 받기 위해서 내가 무엇을 행하기 이전에 예수님과의 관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과의 관계. 내 행동 이전에 예수님과의 관계가 어떠하냐, 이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11절 말씀 보면 우리 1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 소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라고 말씀합니다. 그냥 단순히 우리가 핍박받는 게 아니에요. 단순히 우리가 고난받는 게 아니에요. 그것이 아니라 누구로 말미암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예. 예수님으로 말미암는다는 거죠. 내가 하나님 앞에 교회에 헌신하고 한다고 해서 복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헌신하는 것이에요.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분들은 좀 안타까운 일이지만 헌금을 드릴 때에 사람들의 눈치를 보면서 헌금할 때도 있어요. 내가 그래도 이 정도는 해야 되지 않나? 그렇게 보면서 눈치를 보면서 헌금할 때가 있어요. 그것이 아니라 누구로 말미암아 헌금을 드리는 거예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헌금을 드리는 거예요. 전도를 해도 내가 올해는 그래도 한 명 전도해야지 목사님한테 눈치를 안 보이지 이렇게 전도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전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하나님 나라의 복은 내가 무엇을 행했다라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이전에 무엇이 중요한 거냐면 예수님과의 관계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무엇을 행하는 거예요. 예수님으로 말미암는 것이 없으면 나머지 뒤의 것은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복이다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님과 관계된 것이 바로 하나님의 복이다. 그래서 이거는 근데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되는 것은 그거죠. 어떤 부분이냐, 우리가 뭐 할 때 이렇게 할 때 있어요. 내가 왜 이 고생을 하는데요? 예수님 때문에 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할 때가 있어요. 내가 왜 이 고생을 하는데요? 엄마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뭐 그렇게 할 때가 있죠. 그런데 이 뉘앙스는 그것이 아니에요. 예수님 때문에 이렇게 막 원망스럽게 내가 예수님 때문에 이렇게 주일날 쉬지도 않고 예배드리는 거잖아요. 그런 원망의 의미는 아니라는 거죠. 어떤 의미냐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교회 나와서 예배드리고 전도하고 기도하고 헌금하는 봉사하는 어떤 이런 종교적인 활동, 생활, 이것이 중심이 아니라 이것은 드러나는 것이고, 근본적으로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과 하나가 되었다는 거예요. 예수님과 하나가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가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가 되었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은 안다는 것이죠. 내가 예수님을 아는 것. 예수님의 마음을 아는 것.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것. 그래서 우리가 부부가 하나 되었어. 내가 이제 저 사람과 나는 하나가 되었어. 그러면 뭐예요? 그 사람을 안다는 거죠. 그 사람이 뭐라고 말하면은 다른 사람은 오해해도 야, 그 사람은 그런 뜻으로 얘기한 게 아니야. 이렇게 알죠. 이렇게 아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 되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는다는 건 이겁니다. 내가 죄에 대해서 죽고 이제는 의에 대해서 살아요. 그것은 단순히 내가 죄를 안 짓고 내가 이제 의로운 행위를 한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죄를 싫어하시는 것처럼 나도 죄를 싫어한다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의를 기뻐하시는 것처럼 나도 의를 기뻐한다. 이러한 존재가 되었다. 이것이 바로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고, 내가 예수님과 함께 죄에 죽고 죄에 대해서는 죽고 의에 대해서는 사는 자가 되었다라는 의미라는 것이에요. 근데 자꾸 우리는 그 본질적인 예수님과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그것을 예수님과 하나 된다는 것에 대한 본질적인 것은 자꾸 빼먹고 자꾸 행위로만 얘기를 할 때가 있어요. 내가 죄를 안 행하고 의를 행하는 자가 돼야 돼. 이렇게 행위로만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은 이 하나님 나라의 복의 본질을 빼먹는다는 거죠. 중요한 거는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도 내가 예수님 때문에 애통하는 거예요. 이게 아니라 심령이 가난한 것은 예수님의 심령이 가난한 것을 내가 알고 나도 예수님처럼 심령이 가난해지는 거예요. 애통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얼마나 죄에 빠져 고통받는 이들에 대해서 애통하는가, 이것을 내가 알고 그 예수님의 마음을 알고 나도 예수님 마음에 동화되어서 예수님과 같이 애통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온유한 것도 마찬가지죠. 단순히 내 힘으로 온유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얼마나 온유함으로 품으시는가, 그의 백성들의 연약함과 이런 것들을 얼마나 온유함으로 품으시는가, 이거를 내가 아는 것이에요. 알고 나도 예수님을 사랑해서 예수님처럼 그렇게 온유함으로 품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라는 의미라는 것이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아주 중요한 의미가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복은 내가 무엇을 하는데 초점을 맞춰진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하나 되는 것이요. 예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것이요. 예수님의 마음을 알고 공감하는 것이요. 그것이 먼저 된 후에 그 다음에 내가 전도로 나오는 것이고, 그 후에 예배로 나오는 것이고, 기도로 나오는 것이고, 구제와 모든 봉사, 이렇게 나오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복이다. 그것이 신자의 진정한 복이다 라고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큰 상급을 받기 위해서 이러한 복을 잘 이해를 해야 돼요. 그래서 안타까운 것은 뭐냐면은 정말 열심히 교회 봉사를 하고 열심히 교회가 성장하기 위해서 헌신하고 헌금하고 정말 가정생활도 잘 돌보지 않고 이렇게 교회에 막 계속 나와서 헌신하는 분들이 있어요. 참 귀하죠. 근데 안타까운 거는 그렇게 헌신하면서 온유하지 못해. 그렇게 교회의 성장을 위해서 막 충성하면서 화평하지 못해. 그래서 교회는 성장시켰는데 막 떨어져 나가고 상처받는 사람이 많아. 그러면은 하나님 보시기에, 오늘 말씀에 하나님 보시기에 이 사람은 어떤 분입니까? 하늘나라에서 큰 상을 받는 분이 아니라는 거죠. 열심히 해놓고도 하늘나라 가서는 너는 큰 상이 없어 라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우리가 그래서 말씀대로 말씀을 바르게 알고 말씀대로 잘 순종을 하지 않으면 천국 가서 하나님 제가 이렇게 헌신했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를 정말 내 시간과 물질과 내 건강과 모든 걸 다 바쳐서 했는데 큰 상급이 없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잘 이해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좀 이런 하나님 나라의 큰 상급을 받기 위해서 오해할 때가 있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뭔가 상급을 받기 위해서 교회 신앙생활 하려면은 돈이 있어야 된다라고 오해할 때가 있고, 혹은 신앙생활에 상급받기 위해서 내가 어떤 가정을 포기하고 내 많은 것들을 포기하고 교회에 다 올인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이건 잘못된, 아까 말씀드렸던 잘못된 착각이죠. 물론 그런 환경들이 있어요. 우리가 공산주의 아래서나 혹은 옛날에 일제 식민지, 지금도 어떤 이슬람 국가에서 정말 신앙생활을 하려면 모든 것을 포기해야 될 때가 있죠. 목숨 걸고 신앙생활을 해야 될 때가 있어요. 지금 이슬람 국가는 가족 중에 한 명이 예수님을 믿으면 그 가족들 중에 한 명이 다른 가족들이 그 사람을 죽여야 돼요. 그런 법률이 있어요. 명예살인이라고, 이슬람을 버리고 다른 종교로 개종하면 형제가 그를 죽여요. 그런 법이 있어요. 명예살인이라는 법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슬람에서 국가에서 정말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목숨 걸고 믿어야 돼요. 목숨 걸고. 이런 것들이죠. 예수님 때문에 정말 박해와 핍박이 지금도 있는 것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그런 시절이 지났잖아요. 옛날에 어떤 일제시대와 식민지 시절과 또 공산주의가 있던 어떤 시절에는 그런 것들이 있었지만 지금은 그런 건 없잖아요. 그러면서도 지금 우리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죠. 이것은 돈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내가 다른 것들을 가정을 다 포기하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온유한 자가 복이 있다고 하는데 온유한데 돈이 드나요? 화평하는데 돈이 드나요? 전혀 들지 않아요. 뭔가 신앙생활을 잘하려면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복을 받으려면은 물질이 있어야 되라고 생각하는 것은 착각인 거죠. 잘못된 생각인 거죠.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온유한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긍휼히 여기는 자, 마음이 청결한 자, 화평케 하는 자, 이런 자들이 복이 있다. 이런 자들은 하나님 나라에 큰 상급이 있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는 데에 지혜롭게 해야 됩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은 다 일률적으로 말해요. 뭐냐면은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된다. 자기에게 오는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된다. 지금부터 한 5, 60년 전에 서울의 잠실의 땅값 한 평당 얼마냐고 예전에 한번 물어보니까 어떤 분이 얘기해 주는데 5, 60년 전에 그때의 잠실의 땅 한 평이 10원이었대요. 10원. 그 당시에 아이스케이크 있잖아요. 이게 우리 그 영화에다나 그런 데 보면은 아이스케이크 하면서 이렇게 팔고던 거 이런 거 그 하나가 10원이었대요. 그러니까 아이스케이크 하나를 안 먹고 땅을 한 평 사면은 살 수 있는 거예요. 10원. 그리고 강원도의 시골에도 가면은 그때도 땅 한 평이 10원이었대요. 그러니까 잠실도 10원, 아이스케이크도 10원, 강원도의 땅도 10원.
다 똑같이 10원이었어요. 그런데 그 당시에 10원으로 혹은 내가 1,000원이 있다. 1,000원이 있어서 아이스케이크 1,000원을 먹은 사람과 잠실 땅 1,000원을 1,000평을 산 사람과 강원도 땅 1,000평을 산 사람은 지금 차이가 엄청난 차이가 있죠. 지금 잠실 땅은 한 평당 몇 천만 원이 가니까요. 제가 여기 사대부고 나왔거든요. 충북 사대부고 6회 졸업생인데, 제가 그 당시 다닐 때는 여기가 다 논이었어요. 논. 30년 전에 다 논이었어요. 근데 지금 그 당시 땅을 갖고 있던 사람들은 다 부자가 됐죠. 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모든 사람이 다 한 번뿐 인생을 살아요. 한 번뿐 인생을 사는데, 어떤 사람은 이 인생을 자기만을 위해서 사용하고, 어떤 분들은 이 한 번뿐 인생 속에 하나님께서 주신 것 가지고 올바르게 복을 쌓기 위해서 살아가요. 또 어떤 분들은 또 여러 가지 일들을 해요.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에 정말 성공하기 위해서도 지혜가 필요한 것처럼, 여러분, 그 잠실 땅을 하면서 가장 억울한 사람이 누굴까요? 억울한 사람. 자기가 1,000평을 사는데 잠실 땅을 사지 않고 강원도 땅을 1,000평 산 사람은 억울하겠죠. 야, 그 당시 똑같이 1,000원이었는데, 똑같이 10원이었는데, 예, 잠실 땅을 사지 않고 강원도 땅을 산 사람은 그냥 억울할 거예요. 그리고 또 아이스케이크 먹은 사람도 억울할 거예요. 야, 내가 그때 아이스케이크를 안 먹고 땅을 샀으면 지금 이렇게 고생하지 않을 텐데. 혹은 그걸 들었어. 야, 잠실 땅이 앞으로 몇 천만 배가 오른대. 이걸 들었어. 근데 에이, 그 당시 잠실 땅이 막 절복절복하던 땅이었으니까, 막 한강에 흘러 넘쳐가지고 이렇게 막 절복절복한 땅이었으니까, 아이, 이 땅이 무슨 그렇게 몇 천만 배가 뛴다고 그래. 안 믿고 안 산 사람은 더 억울할 거야. 야, 나 그때 소식 들었는데, 야, 이 40년 만에 이렇게 땅값이 올랐어? 나 그때 소식 들었는데. 그 소식만 듣고 안 산 사람들은 가장 억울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혜가 무엇입니까? 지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것이 지혜인 줄 믿습니다. 지혜죠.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세요. 하나님 나라에 큰 복을 줄 거다. 큰 상급을 받을 자가 누구예요? 예수님을 닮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의 성품을 닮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처럼 예수님의 온유함을 알고 내가 예수님의 온유한 자가 되는 사람이에요. 예수님께서 긍휼을 베푸시는가를 어떻게 긍휼을 베푸시는가를 내가 알고 예수님의 긍휼을 내가 베풀 줄 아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다. 내가 예수님 때문에 내가 단순히 내 자존심을 위해서 고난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다른 사람들의 눈치를 보면서 고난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내가 헌신해야지. 예수님 때문에 내가 충성해야지. 예수님의 마음으로 예수님을 사랑해서 하는 그 모든 헌신과 봉사, 이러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큰 상급을 받는 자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럼 우리는 무슨 훈련을 받아야 됩니까? 무슨 훈련을 되면 내가 나 성경 읽어야지, 나 기도해야지, 단순히 그런 훈련만 받는 것이 아니라, 그런 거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강원도 땅을 사는 거예요. 산골 땅을. 내가 지금 막 헌신해, 그 헌신하고 열심히 했어도 나중에 값어치가 별로 없는 거죠. 우리가 진정으로 힘쓰고 있어야 될 것은 내가 예배를 드리면서도 내가 지금 예수님 때문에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하나님의 마음으로 내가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내가 기도를 드려도 내가 예수님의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는가? 내가 지금 헌금을 드리고 전도하고 해도 내가 지금 예수님 마음으로 예수님 때문에 내가 이걸 하고 있는가? 아니면은 다른 사람 눈치 보면서 내가 이거 하고 있는가? 이 훈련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이 훈련을. 근데 우리는 이 예수님을 닮는 훈련을 하지 않고 어떤 훈련을 하냐면은 자꾸 행동에 대한 훈련만 할 때가 많아요. 올해는 성경 한 일독 해야지. 올해는 기도에 그래도 일주일에 2번은 참석해야지. 올해는 그래도 내가 전도 한 명은 해야지. 좋아요. 이거 해야 됩니다. 예, 해야 돼요. 자기 맡은 사명 따라 해야 돼요. 그런데 그것으로 멈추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기가 1년에 1독 한번 성경 해놓고 1독 읽고, 야, 올해는 그래도 성공했어. 나 1독 성경 1독 읽었어. 그렇게 만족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거는 정말 신앙생활을 했어도 너무 안타깝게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은 예수님을 닮는 것, 그거를 우리는 항상 고민을 해야 되는 거예요. 무엇을 했어도, 내가 성경을 읽었어도, 예배를 드렸어도, 내가 헌금을 드렸어도 그 행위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님의 마음으로 이것을 했는가, 이거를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러한 고민의 훈련을 하시고 이런 경건의 훈련을 하실 때에 우리는 나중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진정한 인정과 칭찬과 상급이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분명히 말씀하셨잖아요. 그러한 자가 천국에서 큰 상을 받는다라고 말씀합니다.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신앙생활은 지혜롭게 해야 돼요. 똑같이 우리가 한평생을 사는데 하나님 말씀대로 지혜롭게 하셔야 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큰 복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우리가 얼마나 사랑하는 자에게 더 좋은 것, 더 큰 것, 더 의미 있는 것, 값진 것을 주고 싶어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영혼만, 우리가 천국 가는 정도만이 아니라 그곳에서 큰 상급을 받기를 원하세요. 이것을 우리는 사모해야 돼요.
아멘.
그러기 위해서는 단순히 내가 행위에 대한 것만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고민해야 될 것은 내가 예수님을 닮고 있는가, 내가 지금 예수님을 알고 있는가, 예수님 마음을 알고 있는가, 이것을 항상 살펴서 정말 이 신의 성품에, 예수님의 성품에 참여하고 예수님을 닮아가고, 그래서 모든 일을 행할 때에 예수님의 마음으로 기쁨으로 그렇게 행하며 하나님 앞에 큰 상급이 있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